폭검 루트까지 들어가는 걸 보여줘야겠지? 아니다, 야, 두강 먹는 것만 보여주면 되잖아. 폭검 루트는 아시니까. 어, 두, 두강만 먹는 걸 보여주자. 됐어. 저거 죽여도 선택지가 A로 바뀐 거예요. 죽여도. 오랜만에 그 보시는 분도 있으니까 정군산 이벤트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요 포케이 포블린님.
자, 정군산 이벤트입니다. 별건 없는데, 자, 이 흰색으로 바뀌었죠. 이제 지금 가면은 황충만 되는 거거든요. 정군산 이벤트 이게. 뭐라고? 데미지는 그렇게 뭐 쓸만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막 데미지 세거나 뭐 그러진 않거든요. 생각보다 쓸모 없어가지고 굳이 따지면은 그 황충 이름 뭐야? 황충이야? 맹황충? 어, 맹황충 정도만 쓸 수 있을라나. 나머지 애들은 뭐 그렇게 재활용이 안 되는 이벤트거든요. 보통 이렇게 저거 할 시간에 그냥 그 시간 동안 때리는 게 훨씬 나아가지고. 자, 이러면 자고 있어요. 무지한 놈들 법정의 생략에 빠졌구나 하면서 저렇게 때립니다. 이게, 이게 다예요. 이게 다야. 이게 정군산 이벤트예요. 이게 다입니다.
실제 정군산에서 황충이 하후연 죽여서 나오는 건가?
응. 그렇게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물론 크게 뭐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야! 방금 뭐냐 이 녀석? 야, 이 녀석 뭐야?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 녀석? 어, 뭐야 이 녀석? 아니 이 녀석이 미쳤나?
원래 이렇게 벽 밀고 싸우면 안 좋거든요. 원래 원래 하후연은 일 대일로 상대해야 편한데 원래 이렇게 싸우면 좀 많이 맞을 수도 있어요.
이 새끼는 일이나 이나 지같은 건 여전함.
뭐 근데 황충은 불화살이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견제하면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뭐 쉽죠? 전혀 쉽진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저는 쉽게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아이템 쓴 게 없기 때문에. 투가 더 성가시지. 투는 투는 지형에, 지형도 좀 안 좋아가지고. 저도 원은 그 쟤랑 일 대일, 일 대일로 싸울 수가 있잖아. 그리고 저 녀석의 약점을 이용해서 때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투는 그런 게 없거든. 투는 하후연 약점이 없어.
이는 돌이랑 싸워야 함.
어이구야, 나이스. 자, 여기서 위로 가시면 됩니다. 위로 오셔가지고 어차피 제갈량으로 하실 거기 때문에 이 곰을 상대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실 겁니다. 제갈량 뭐 그냥 이 새끼 파, 파도 쓰면 되니까. 애초에 굳이 마초랑 제갈량 빼고는 이 길로 오는 캐릭터가 잘 없죠. 올 일이 없어. 오히려 시간 단축은 그 뭐라고 해야 돼, 폭검 루트보다는 얼음검 루트가 시간 단축이 쉽거든요. 스킵할 때가 많아가지고. 근데 이게 굉장하네요. 자, 여기서 위로 가면 됩니다. 위로 가서 부수시고 들어갑니다. 두 마리 다 부르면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한 마리씩만 부르세요. 그래야 때리기가 편합니다. 자, 이거 자, 저 세 번째 저거 보이죠? 세 번째 곰 잡으면 나옵니다. 자, 이제 긴장하시고, 자, 이 녀석 달려오는데 이 녀석을 대시로 때려주시면 이렇게 두강이 나옵니다. 굉장히 저항이 심하네. 뭐 대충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